안녕하세요. 장대은 독서대학의 장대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독서와 기도를 연관지어가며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그 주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본다면 생각이 사라진 기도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여러 가지 뉴스를 통해서 아프가니스탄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소식들을 접하고 계실 겁니다. 텔레반이 정권을 잡고 그리고 그 땅을 살아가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그 백성들을 향해 벌이고 있는 그 일들은 만행에 가깝습니다. 아, 자신들과 생각이 다르다고, 그리고 자신들과 생각을 달리한 미 정권에 협력했다고, 말 그대로 자기들만의 그 기준으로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그 일들은 어렵지 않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텔레반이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을 알고 계십니까? 바로 이슬람을 공부하는 신학생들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화면에서 보고 있는 총을 들고 그리고 사람을 거리낌 없이 죽이고 있는 그들은 이슬람 신앙을 가진 이들입니다. 이슬람 신앙을 가진 모든 이들이 테러 분자거나 그리고 텔레반과 같은 그러한 형태의 일을 자행하는 사람들은 물론 아닙니다. 그런데 텔레반이라고 하는 이들은 자신들이 믿고 있는 그 신앙, 그리고 자신들이 해석한 바로 그 공부의 결과를 지금 그들은 실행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겐 거리낌이 없습니다. 왜요? 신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들이 이슬람을 공부한 결과로서 지금 그들은 살고 있기 때문에 거리낌이 없는 것이죠. 지금 텔레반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가진 그 신앙, 그리고 제가 고백하는 그 믿음과 신앙, 그리고 그것과 연관지어서 오늘 우리의 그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기독교의 기도는 어떨까요? 텔레반, 그 이슬람 안에서도 기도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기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잘 알고 있죠. 우리의 기도가 많이 왜곡된 측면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는 것인데, 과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그 구한 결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바로 여기에 우리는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그 또 기도에 대해서, 기독교의 기도의 어떠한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한번 문제 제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오늘 우리 기독교 신앙 속에서의 기도 가운데 생각이 사라졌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은 이슬람 신앙을 가진 이들이 기도하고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른 생각을 거치지 않은 그 결과치가 우리가 보고 있는 그 텔레반의 만행인 것처럼 오늘 우리 기독교 신앙을 가진 이들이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바른 생각이 작동하지 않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신앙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신앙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의 삶에 불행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그 일들은요, 텔레반 이슬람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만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을 가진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히틀러의 그 만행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육백만 유대인들을 학살했습니다. 백만의 그런 집시들을 그가 가진 신앙, 그리고 그가 가진 어떠한 그 정의, 자기만의 정의죠. 그것을 근거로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거리낌 없이 행했다는 것이죠. 지금 뭐 히틀러의 어떠한 그 기도, 히틀러의 어떤 그 생각까지 지금 여기서 평가하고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좀 영역을 좁혀서 한나 아렌트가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에서 이야기했던 그 악의 평범성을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는 유대인 학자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 차 세계대전에서 그 아우슈비츠를 비롯한 수많은 수용소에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순간에 공무원으로 일했던 그 수용소로, 바로 학살의 장소로 사람들, 유대인들을 실어나르는 바로 그러한 시스템 속에서 역할을 감당했던 아이만을 재판하는 광경을 지켜보고서 그는 이야기합니다. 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악마가 행하지 않고는 벌어질 수 없었던 바로 그 만행은 히틀러와 같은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만이 아니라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평범한 사람들의 그러한 협조 속에서 그러한 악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을 뭐로 이야기합니까? 생각하지 않음입니다. 사유하지 않음입니다. 위에서 명령이 떨어졌고 그 명령에 대해서 생각 없이 그냥 순종하는 것이죠. 그 순종하는 사람은 뭐라는 것입니까? 직접 눈앞에서 유대인을 그리고 집시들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자기의 일을 한 것일 뿐입니다. 공무원으로, 공무원으로서 일을 한 것일 뿐이죠. 악의 평범성이 어떤 하나의 사건과 죄, 그 모든 것을 해석하는 총체적인 잣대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그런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어쩌면 인사이트라기보다는 인간 존재를 바라보고 그리고 인간 역사 속에 일어나는 수많은 그런 사건과 사고들을 바라볼 수 있는 굉장히 탁월한 프리즘을 우리들에게 제공해 준다라는 것이죠. 지금 텔레반이 행하고 있는 그 일들, 그것을 단순히 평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 안에 그들은 공부한다고 했고, 그리고 그들은 기도한다고 했고, 그들은 생각한다고 했지만 그 생각이 바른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독일인들에게도 기독교 신앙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히틀러조차도 신학을 공부한 사람이었다고 하죠. 그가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의 방향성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순종하는 삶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그는 때로는 종교적인 신앙을 잘못 해석했습니다. 텔레반도 다를 바가 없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 전쟁이 없을 뿐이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도 수많은 일들이 바른 기도를 행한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진 결과로서 이 땅에 평화가 있고 사랑이 있고 섬김이 있는 것, 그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것이 기독교를 통해 복음이 증거되고 그 복음이 열매 맺는 과정 속에 일어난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동시에 이 땅에서 잘못된 기도를 드리는 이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있는 일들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벌어지고 있습니다. 텔레반, 히틀러, 어떤 극단의 예를 들 것이 아니라 오늘 평범한 오늘 우리들의 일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우리들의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의 삶에 실천하는 과정, 하나님의 은혜이기보다는 내 욕망을 채워나가는 수단으로 기도가 이용될 수 있다는 것은 어느 특정인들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에 매일매일 일어날 수 있는 일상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의 두려움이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그것을 왜 독서와 연관 짓냐면 독서가 도깨비방망이 아닙니다. 책을 많이 읽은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책을 읽지 않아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야기하는 핵심은 제가 독서를 강조하고 그리고 제가 글쓰기를 강조하고 제가 무언가 배움과 공부를 강조할 때 그 공부와 배움, 바로 그것에 대한 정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해 나가는 그런 삶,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에 바르게 동참하는 삶을 사는 과정 속에 독서가 수단이요 도구로 활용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때 제가 이야기하는 그 독서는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깨달아갈 수 있는 지혜를 우리들에게 가져다 주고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는 신학생뿐만이 아니라 성경을 공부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그 뜻에 점점 가까워지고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순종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생각하는 능력을 세워나가는 그 일에 있어서 여러분, 독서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도구라고 하는 것이죠.
사소한 일일 수 있지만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작은 일이죠. 큰 일을 이루는 작은 일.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독서라고 하는 그 작은 것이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고 한다면 독서는 거룩한 행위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바른 생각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간구의 의미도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원을, 우리의 소망을, 우리의 무언가 갈급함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이 잔을 내게서 돌려달라고 간구할 수도 있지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간구하는 바로 그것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참다운 기도 아니겠습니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만났을 때 하나님의 뜻 앞에 내 뜻, 내 욕망, 바로 그것이 무릎 꿇는 것. 바로 그것이 인간의 성찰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 서 세워져 가는 오늘 신앙 안에서의 우리의 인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텔레반, 그들도 기도하고요. 그리고 그들도 공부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공부 안에 바른 생각을 훈련할 수 있는 역량과 능력이 세워지지 않았을 때 그들은 그들의 신학, 그들의 종교 안에서 생각한 결과로 신의 뜻이 아닌 자신의 욕망을 채워나가는데, 그래서 소수자들을, 여성들을 지옥의 삶으로 몰아넣는 선택을 합니다. 뭐로요? 기도의 결과로요. 그들의 공부의 결과로. 제가 독서를 강조하는 것은 독서를 통해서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독서를 하면 할수록 나의 연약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는 기회와 계기가 제 삶에 주어지는 것을 저는 경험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할수록 내 자신의 연약성과 그 악함이 드러나죠. 공부를 하면 할수록, 독서를 하면 할수록 내 연약함과 부족함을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이 늘고요. 부족하지만 그 깊이가 깊어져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 뜻을 좀 더 바로 깨닫기 위해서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형상의 흔적을 찾아 세워나가기 위해서 트리비움을 강조하고 독서와 글쓰기를 통해서 트리비움을 향상시켜가는 노력을 강구하는 것이죠. 제가 독서와 기도를 연관지어서 생각한다고 했었죠. 여러분들, 독서는 저로 하여금 사고하게 만듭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사고하게 만들고, 그리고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이들이 독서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독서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방송을 저와 함께 소통하는 그러한 우리 구독자, 우리 장대은 독서대학의 가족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저와 여러분의 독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나가는 그러한 역량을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귀와 눈을 열어나가는 과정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텔레반, 그 아프가니스탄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어떠한 그 손길을 통해 빨리 그들에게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통받는 이들이 그 땅을 빠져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 땅이 정말로 사랑과 평화가 깃들 수 있는 바로 그 시간이 어서속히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 그 시작은 저의 바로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작, 시간, 여러분의 그 시간 속에서의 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바른 기도가 저는 세워져야 된다고 봅니다. 바로 그 여정 속에 독서를 통한 훈련이 우리로 하여금 사고하게 만들고, 그래서 기도하되 생각이 사라진 기도 말고 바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을 혼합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뜻이 오늘 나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나간다면, 바로 그 신앙의 여정 속의 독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는 참된 기도를 기도되게 하는 어, 그러한 요소로서, 거룩한 행위로서 우리의 삶에 어, 분명 축복된 행위로 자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